안녕하세요. 조순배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체험받는 은혜의 한 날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디모데전서 3장 1절 말씀입니다. 미쁘다 이 말이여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아멘. 오늘은 우리는 모두 사명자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교회에서 흔히 목회라고 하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목사의 사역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목회 ministry는 목사만이 감당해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성경은 모든 성도가 왕 같은 제사장이며 하나님 나라를 섬기는 사명자임을 강조합니다. 즉, 목회는 단지 교회의 강단에서 선포되는 설교에 국한되지 않고 우리가 서로를 섬기고 돌보는 모든 행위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4장 11절로부터 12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세워졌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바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세우는 모든 사역이 목회입니다. 여기서 바울은 목사의 역할을 단지 말씀을 가르치는 것에 국한시키지 않고 모든 성도들이 봉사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결국 목회의 본질은 모든 성도가 사역자가 되는 것입니다. 목사가 성도를 섬기는 것처럼 성도들 또한 서로를 섬기며 함께 하나님 나라를 세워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목사라는 직분이 있어야만 목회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목회를 직분의 개념이 아니라 섬김의 행위로 설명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0장 26절부터 27절 말씀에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이처럼 하나님 나라에서 위대한 자란 권력을 가진 자가 아니라 섬기는 자입니다. 그렇다면 목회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강단에서 설교하는 것만이 아니라 아픈 성도를 방문하고 위로하는 것, 이웃의 어려움을 돕는 것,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함께 기도하며 신앙을 세워나가는 모든 과정을 포함합니다.
중요한 사명을 가진 모든 교회 공동체의 지체들이 다 사역자들입니다. 모든 성도들이 각자의 섬김을 통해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나가는 것이 바로 목회입니다. 초대교회의 모습을 보면 목회가 목사 한 사람의 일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의 사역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6장에서 초대교회는 구제를 담당할 7명의 집사를 세웁니다. 이는 단순한 행정적 역할이 아니라 교회가 온전히 하나님의 섬김을 실천하기 위한 필수적인 사역이었습니다. 바울도 로마서 12장에서 성도들에게 각자의 은사를 따라 서로 섬기라고 권면합니다. 우리의 목회는 반드시 강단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교회 주차장에서 차량을 안내하는 일, 성가대에서 찬양하는 일, 새신자를 맞이하는 일, 교회 주방에서 섬기는 일, 가난한 이웃을 돕는 일, 가정에서 자녀를 신앙으로 양육하는 일, 이 모든 것들이 사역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서로를 섬길 때 우리는 목회를 실천하고 있는 것입니다. ministry라는 단어는 섬김과 봉사에서 출발했고 오늘날에도 그 본질은 변하지 않습니다. 목회는 목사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모든 성도를 사역자로 부르셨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사명을 인정하고 격려하며 함께 섬길 때 하나님 교회가 든든히 서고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더욱 견고하게 세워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목회는 특정한 직분이 아니라 모든 성도가 실천해야 될 사명입니다. 목사가 하는 설교만이 아니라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고 돌보는 모든 행위가 곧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역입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나는 평신도니까 목회와는 관계가 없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부르심을 받았고 하나님의 사역자로 살아가야 될 사명자들입니다. 이제 질문은 하나입니다. 오늘 나는 어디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가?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하나님의 교회의 사역자로 부르시고 은사를 주셔서 각자에게 일을 맡겨주셔서 사명자로 살게 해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교회를 잘 섬기는, 든든히 세우는 사명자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사랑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함으로 교회를 든든히 세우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사역을 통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한 날이 됩시다. 감사합니다.